안녕하세요. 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음식에 관련돼서 어떤 음식을 먹어야지 머리카락이 좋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고 하네요. 누군가 주변의 친구들이 나 머리 빠지는데 무슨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하면 그냥 골고루 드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항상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성분으로 이야기해 보면 단백질이 충분한 음식, 그 다음에 비타민 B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 이런 음식들이 주로 머리에 좋다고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그 이야기 많이 하죠. 뭐 검은 콩을 먹어라, 어성초도 많이 나오죠. 뭐 이런 것들을 먹는다든지, 뭘 먹으면 좋다, 시금치를 먹으면 좋네요, 연어를 먹으면 좋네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평생 그것만 먹고 사실 수 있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식하고 약하고의 차이점은 우리 몸에서 어떤 약의 효과, 우리가 어떤 치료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농도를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약은 필요한 성분을 가지고 어떤 몸에서 좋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성분의 어떤 농도를 유지해서 그게 약이 돼 있는 겁니다. 그 정도도 안 되니까 보통 뭐 건강식품들 그런 것들도 약이 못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몇 가지 원칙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검은 콩을 가지고 <laughs> 내가 진짜 효과를 봐보고 싶다, 1년 365일 먹어야 됩니다. 그것도 아침, 점심, 저녁. 과연 머리가 날지, 아마 입에서 콩 냄새, 뭐 식욕이 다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약을 쓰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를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버드나무 잎을 말리고 껍질을 잘라서 열을 내릴 때 한약재로 씁니다. 근데 조금 더 현명한 데서는 거기에서 성분을 추출해내서 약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아스피린입니다. 음식하고 약하고의 차이점이 이런 겁니다. 대부분의 모든 약들, 진짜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얼마만큼 많이 매일 팔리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먹고 있는데, 그런데 그게 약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다국적 제약사들이 어디에 보면 어떤 성분들이 효과가 있다 하면 거기에서 성분을 찾아내서 약을 만들고, 그래서 그게 허가를 받아서 약으로 만들어지는데, 어성초는 왜 안 만들어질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과연 그게 100% 효과가 있을까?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음식은 음식일 뿐이고, 진짜로 어떤 치료적인 어떤 행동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약을 찾는 게 맞습니다. 약도 꾸준히 안 먹습니다. 내 치료를 하기 위해서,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약도 진짜 3개월 이상 먹는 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근데 음식으로 3개월 이상 먹을 수 있을까요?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찾아볼 때 어떤 탈모에 좋은 음식을 찾기보다는 탈모에 좋은 약을 찾아서 드시는 게 맞고요. 나머지 음식은 그냥 골고루 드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 고매민족이라고 하죠. 웅녀가 불 속에 들어가서 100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뭔가를 할 때 대부분이 100일을 합니다. 100일을 했는데 효과가 없다. 그러면 포기를 합니다. 탈모약을 3개월 먹으면 탈모가 진행되는 속도가 조금 늦어지는 건 맞습니다. 근데 1년 내내 해도 변화는 20% 정도밖에 안 옵니다. 3개월하고 효과가 있기를 바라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더욱이 음식을 찾아서 어떤 효과를 보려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탈모 전문 의사를 찾아서 약을 드십시오. 빈자리가 많으면 모발이식을 받는 게 맞습니다. 한 가지 음식만 탈모를 위해서 꾸준히 먹으면 편식이 됩니다. 몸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드시는 게 몸 건강에도 좋고요. 음식을 먹어서 어떤 그 효과를 보려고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골고루 드세요. 한 가지 음식 먹는 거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탈모는 더 심해집니다. 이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에이치헤어의원 김남식 원장이었습니다.